어, 후보자님 고단하시죠?
예.
예.
아닙니다.
제가 이제 마지막 질의가 질의할 게 많은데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서 제가 질의를 음.
예. 예.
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꼭 제가 답변을 듣고 싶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제가 질의가 끝나면은 답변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예.
아까 그 추가 질의하던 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그 구공수처법 이 조와 공수처법 삼 조 일 항에 대한 거예요. 당연히 공수처법상 고위공직자의 판사, 검사 들어가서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는 거죠. 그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. 예, 그래서 다수 의견은 권력 분립에 어, 반하지 않는다. 근데 후보자님께서는 그 다음 넘겨주세요. 반대 의견을 내셨어요. 반대 의견을 보면은 어, 공수처법의 이 표적 수사로 인해서 법관에 대한 심리적 위축 효과가 현실화할 우려가 있음을 부정할 수 없다. 이렇게 반대 의견을 내셨는데 판사가 법관이 어떤 초법적인 존재는 아니잖아요. 당연히 검사의 수사는 받아도 되고 검찰의 수사는 받아도 되고 공수처의 수사는 받을 수 없다. 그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. 검찰의 수사 대상은 될 수 있지만 법관은 공수처의 수사 대상은 될 수 없다는 의견이셨거든요. 그 다음 넘겨주세요. 어, 이거는 이제 후보자님께서 이중잣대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. 제가 어, 후보자님께서 최근에 결정한 그 판결 이천삼, 이천이십삼, 어, 그 판결하고요. 왜 이제 현재성에 대한 어, 후보자님의 기준을 제가 한번 비교해서 본 겁니다. 어, 법관의 경우에는 어, 수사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것만으로도 현실화할 우려가 있음을 부정할 수 없다. 그렇게 판단하셨는데 실제로 수사를 받는 국민의 경우에는 현재 수사를 바르고, 받고 있는데도 현재성이 없다. 그러면서 각하를 하셨거든요. 이거는 이중잣대 아닌가. 이렇게 해서는 국민들이 과연 신뢰할 수 있나. 지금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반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판사에 대한 기준, 법관에 대한 기준과 국민에 대한 기준이 판결에서 다르게 나타나면 그 부분 하나 설명해 주시고요.
예.
저기 어, 그리고 어, 후보자님께서 제 서면 질의에 어, 헌법상 국가의 국민보호 책임에 대해서 이제 어, 뭐 더 이상 견해 표명하기 어렵다 이런 답변을 해주셨는데 십이 구 이태원 참사라든지 아니면 오송 지하차도 참사, 대한민국 헌법 삼십사 조 육 항을 보면은요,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. 이렇게 규정이 돼 있습니다. 지금 공직자에 대한 이 탄핵이 형사처벌을 하자는 거는 아니잖아요. 헌법과 법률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다했는지, 공무원이 국민의 기본권을 기본권 보장을 중대하게 침해했는지 그거를 포괄적으로 심리를 해서 판단을 하셔야지 이거를 무슨 형사재판하듯이 그렇게 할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어, 이 사고가 국가의 재난, 재난 대응에 대한 무능력이 분명하게 드러난 사고로 보는데 일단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국가의 책임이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? 아니면은 어, 국가의 책임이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? 이런 사회적 참사, 예.
지금 이 사건 자체에서는 저희들이 국가의 책임을 어, 심리한 것은 아닙니다.
예. 아, 아, 예.
피청구인의 장관, 예,
그 이 사건을, 예, 이 사건을 떠나서 헌법 삼십사 조 육 항에서 정하고 있는, 예.
예, 저도 그 결정문의 정확한 맨, 그 문구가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이 쟁점에 관해서는 이렇게 판단됐던 것 같습니다.
예.
결국 그 어, 피청구인이 아무런 그 조치를 취하지 않았거나 또는 그 적정하고 효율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, 그 취하지 않은 것이 명백히 잘못됐다고 하는 그런 경우에만 국가의 이런 기본 보호 의무 위반으로 어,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. 예? 부족한 것은 맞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. 이렇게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그 보호 어, 의무의 수준을 굉장히 높게 설정을 한 셈이죠. 어, 그래서 그 주장을 배척했던 것으로 어, 생각이 되고 이 점에 대해서는 어, 아홉 명의 의견이 일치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예.
그러면은 지금 미흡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국가의 부작위, 이런 국가의 위기 대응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은 그 국가의 부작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예. 그, 그 점과 관련해서 만약 말씀드리면 제 개인 의견임을 전제로 지금 이 사건 참사의 유형이 주체자가 없는 실외에서의 그 다중 밀집 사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주체자가 있는 사고에 대해서는 재난안전법에도 규정이 있고 또 각종 그 재난대책 기본 계획에도 어, 있습니다. 있고 재난안전법 시행령상에 재난주관기관을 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근데 아마 이런 유형을 미처 생각 못했던 것 아닌가 싶은데 그런 점에서는 국가에서 어, 미흡한 점이 있었다. 근데 어, 그 당시에 조사한 바로는 외국의 경우에도 주체자가 없는 사고에 대한 계획을 미리 세워놓은 경우가 제 기억에는 없었습니다. 그게 아마 그런 점은 미흡한 점에 어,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 후보자님께서는
<laughs> 네.
예, 수고하셨고요. 아까 그 법관은 그 초법적
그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제가 그렇게 판단했던 거는 법관의 경우는 다가 아니고 아마 법관, 검사, 경찰관을 기소 대상으로 삼은 어, 다른 고위공직자와 달리 아, 그, 아마 그런 점을 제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음.